겨우 정신을 차렸을 때 눈앞에는 참상이 펼쳐져 있었다. 나의 모든 것이었던 성소가 불꽃이 되어 흩어져 버렸다. 나는 재투성이가 된 길을 기어 제단으로 갔다. 빈 제단. 여전히 생명의 초월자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럼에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 차가운 제단에 비는 것뿐이다. 내가 아는 유일한 신에게 기도를, 제 비천한 생명을 바칠 테니 성소를 원래대로 되돌려주세요. 그 말을 마지막으로 나는 죽었다. 그 말을 마지막으로 나는 의식을 잃었다. 여기는 세피로트, 생명의 초월자를 모시는 성소다. 한때는 아름다운 식물들로 가득한 생명력이 넘치는 곳이었지만 지금은 그저 죽어가는 커다란 짐승처럼 우울하고 처연한 곳에 불과하다. 그래도 손님이 없는 것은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가닥 희망을 품고 여기까지 찾아온다. 생명의 초월자라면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리라 기대하면서 이곳에 생명의 초월자가 없는데도 말이다.
지금 뭐라고 한 겁니까? 생명의 초월자가 돌아온다니. 그러면 지금 여기엔 초월자가 없다는 말씀이십니까?
제단? 생명의 초월자를 만날 수 있는 제단인가?
우선 가봅시다. 확인해본다고 나쁠 건 없지 않습니까?
그래, 가자.
지금은 애런이라고 부르시면 돼요. 당신은? 글쎄요. 제 목적은 초월자를 만나는 것이 아니라서요. 여러 이유가 있죠. 당신은 어떤가요? 당신도 초월자를 기다리고 있나요? 그래서 이렇게 정원을 가꾸고 있는 건가요? 틀린 말은 아니군요.
결국 여기까지 왔군. 성소를 감싼 결계 때문에 찾느라 고생 좀 했지만 이게 정말 가능성이 있어 보여? 세상에 날고 긴다는 명의도 고치지 못한 광증을 이런 방법으로 고칠 수 있을 것 같냐는 말이야.
어쩌겠습니까? 신앙 폐하의 폭력성이 강해지다 못해 이제 저희를 알아보지도 못하시는걸요. 남은 건 초월자의 힘에 기대는 것뿐입니다.
하, 안 그래도 상황이 안 좋은데 이럴 때 신왕전을 비우다니 정말 찝찝하군.
우든레프 말씀이십니까? 설마 그들이 쳐들어오기야 하겠습니까? 오히려 그들 내부에 분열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던데요.
그게 문제가 아니야. 애초에 우리 기사단을 봐. 아델라이드 녀석의 말 한마디 때문에 동요한 기사들이 반대파로 넘어가 버렸지.
안 그래도 핵심 전력인 녀석이 투옥되었으니 출전은 자연스레 연기되고 난리도 아니라고.
정확히는 신앙폐하의 감금명령 때문이었긴 했습니다. 신앙폐하의 변해버린 모습에 다들 놀랐으니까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군을 무리하게 확장시켜 그란디스 전역에 동시다발적으로 전쟁을 일으킨다는 억지스러운 계획도 그렇습니다. 원래 신앙폐하라면 하지 않았을 명령과 행동이었습니다.
그게 다 광증 때문인 걸 어쩌겠어. 폐하가 변했다는 이유로 등을 돌리다니. 그게 충성스러운 기사의 자세인가? 그들의 충성심은 겨우 그 정도였다는 거다.
저희도 최근에야 폐하의 광증이 병이었다는 걸 알게 된 거니까요. 폐하의 병이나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온다면 분명 그들도 마음을 고쳐먹고 돌아올 겁니다.
그래야지. 안 그러면 곤란해. 신왕 폐하의 대역이 버티고 있는 동안 우리는 폐하를 치료해서 돌아가는 거야. 뭐, 그러려면 먼저 생명의 추월자를 만나야겠지만.
그럼 제단의 문을 열어볼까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아까 그 정원사가 문이 잠겨 있다고 했지. 이거 열쇠로 여는 문이 아닌가 보군. 분명 어딘가 방법이 있을 텐데. 다시 정원사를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볼까.
정원사도 딱히 아는 건 없어 보였습니다만.
그야 모르는 척하는 걸 수도 있지. 강압적인 수단을 동원하면 대답이 나올 거야.
무슨 대답 말이죠?
아, 오셨습니까, 왕자님? 여기가 바로 생명의 초월자를 아련할 수 있는 제단입니다. 잠겨 있어서 들어갈 수는 없지만요. 기다리시면 제단을 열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지? 분명 잠겨 있었는데.
그럼 들어가 볼까요?
정원사의 말대로군요. 아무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느껴지는 것도 없고요.
젠장, 여기까지 왔는데 이 꼴이라니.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는데.
이게 신앙폐하의 광증을 치료할 마지막 방법 아니었습니까? 이제 어떻게 하죠?
하, 가만히 있어봐. 분명 뭔가 해결책이 있을 거야.
여러분, 제단 구석에 이런 게 있네요.
이건 석판입니까? 알 수 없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역시 뭔가 있을 줄 알았어.
이 석판이 무엇이길래 그러십니까?
이건 암호문이야. 그림에 맞춰 비밀을 풀다 보면 뭔가 나올 게 분명해. 보통은 값진 보물이나 위험한 주문을 숨기는 용도지만 여기서라면...
생명의 초월자와 연관이 있겠군요. 이를테면 초월자를 소환할 수 있다던가.
네, 분명 그럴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제단 한 구석에 숨겨둘 리가 없으니까요. 다만 이 암호 만만치 않아 보이는군요. 여기 그림들을 보십시오. 이 세피로트를 나타낸 게 확실합니다. 그 말은 암호를 풀려면 성소를 샅샅이 뒤져야 한다는 건데 다 풀려면 시간이 꽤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신왕전을 오래 비우면 위험합니다. 최대한 빨리 풀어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군. 성소를 잘 아는 자의 협력을 받아야겠어.
성소를 잘 아는 자, 그 정원사 말입니까?
그래. 정원사라면 성소 구석구석 잘 알 테니 암호 푸는데 도움이 되겠지. 안 그렇습니까, 왕자님?
틀린 말은 아니군요.
가서 정원사를 만나보시죠. 뭐야? 대체 무슨 일이야?
신앙폐하! 그리고 왕자님?
두 분이 왜 여기에? 별채에 계셔야 할 폐하가 어째서 여기에 있는 거지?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 탈출하신 것 같습니다. 그보다 왕자님 괜찮으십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정원사로군. 골치 아프게 됐어. 신왕 폐하가 이런 상태인 걸 목격하다니.
어떻게 하죠?
누구도 이 사실을 알면 안 돼. 죽이는 수밖에.
하지만 아직 암호를 다 해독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정원사가 있어야 암호를 풀 수 있을 텐데요.
아, 어쩔 수 없군. 일단은 별채에 감금해두고 암호를 알아내야지. 암호를 다 알아내면 알지?
네, 폐하의 광증을 본 다른 의원들과 마찬가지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에드바르님, 왕자님.
광증에 의해 변해버린 폐하께서는 마력에 민감하게 반응하셨죠. 생명의 초월자도 없는 이런 황량한 성소에 폐하를 자극할 만한 마력은 없을 줄 알았는데 폐하께선 무엇에 이끌려 이 정원까지 나오신 걸까요?
네? 아, 글쎄요. 제정신이 아닌 분이시라 파악할 수가...
다른 꽃들은 전부 빛나고 있는데 이 꽃만 시들어 있군요.
수상하게 말이에요. 폐하께서 서 있던 자리에 꽃이 시든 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정원 관리에 목숨이라도 건 듯한 저 정원사가 시든 꽃이 나오도록 두진 않았을 텐데 말이죠.
무슨 말씀이십니까?
꽃에 마력이 깃들어 있다는 말이에요.
네?
이 꽃뿐만이 아니에요. 정원 전체 식물들의 마력이 깃들어 있어요. 마력을 숨기고 있어 자세히 보지 않으면 알아채기 힘들게 되어 있어요. 괜히 식물들이 빛나고 있던 게 아니었던 것 같네요. 그렇다는 건 분명 무언가 의미가 있다는 건데.
사실이라면 골치 아프게 됐습니다. 암호가 풀릴 때까지 성소에 꼼짝 않고 머물러 있어야 하는데 신왕 폐하를 자극하는 게 주변에 가득하다니. 마력을 더 흡수했다간 신왕 폐하의 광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는데 말이죠.
일단 격리가 우선이에요. 정원에서 떨어진 별채에 폐하를 옮기고 마력을 막는 결계를 치죠. 어서 가요. 깨어났군요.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몇 송이 시들긴 했지만 나머지는 전부 잘 살아있어요. 깨어나자마자 처음 묻는 게 정원 상태로군요. 당신의 힘으로 상대할 수 없는 괴물을 막아서더니 본인이 얼마나 다쳤는지보다 꽃이 멀쩡한지가 더 중요한가요? 어째서인가요? 대체 정원이 당신에게 뭐길래 그렇게까지 지키려 하는 거죠?
부모 없이 떠도는 아이들은 그다지 특별한 존재가 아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는 그란디스에서는 더욱 그렇다. 나 역시 마찬가지였다. 내가 세상을, 그리고 나 자신을 인식할 즈음 나는 내가 쓸모없는 전쟁고아임을 알았다. 길에서 굶어 죽어가던 나를 세피로트의 신관들이 구해주었다. 그들은 내게 이름을 지어주고 살아갈 방법을 알려주며 성심성의껏 길러주었다. 별다른 이유는 없었다. 그저 내가 헤매던 곳이 세피로트 근처였고 그들은 생명의 신관다운 자비를 베푼 것이었다. 책임감만 담긴 무미건조한 애정. 하지만 그로 인해 난 살아갈 수 있었다. 신관들에게 난 필요한 존재가 아니었다. 하지만 나는 그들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고 싶었다. 그래서 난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그들이 중요하게 여기던 일에 끼어들었다. 바로 정원을 가꾸는 일이었다. 신관들은 말했다. 성소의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어야 성소에 생명의 초월자가 돌아올 것이라고.
그들은 늘 정성껏 정원을 돌봤고 나 역시 그들을 따라 최선을 다했다. 그렇게 나는 성소의 정원사로 자랄 수 있었다. 어느 날 갑자기 신관들이 홀연히 사라져버렸다. 이유는 알 수 없었다. 그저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렇게 없어졌다. 나는 갈피를 잡을 수 없었다. 성소와 신관들은 내 세계의 전부였다. 그들이 없는 세계를 상상조차 한 적 없었다. 이렇게 혼자 남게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계속하기로 했다. 어찌해야 할지 알 수 없었기에. 신관들은 말했다. 성소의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어야 성소의 생명의 초월자가 돌아올 것이라고. 내가 믿을 수 있는 건 그 이야기뿐이었다. 신관들의 말대로 정원을 가꿔서 생명의 초월자가 돌아온다면 신관들도 돌아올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나도 조금은 쓸모있는 존재가 되는 게 아닐까?
죽더라도 정원을 지키겠다는 건가요? 잘 들어요. 당신은 지금 죽을 위기에 처했어요. 곧 기사들이 당신을 죽일 거예요. 맞아요. 우리는 생명의 초월자의 힘을 빌려 괴물이 되어버린 폐하를 원래대로 돌리고자 이곳을 찾았어요. 하이레프의 신들은 물론 대부분의 기사들에게도 극비로 진행된 일이죠. 누구도 알아서는 안 돼요. 알게 되는 사람은 전부 죽일 거예요. 마지막 암호라면 이미 풀었어요. 정확히는 풀 방법을 찾았어요. 끝이 아니다. 마지막 열쇠는 너희의 힘으로 찾아라. 그리고 정원을 가리키는 석상. 정원이 잘 가꾸어져 있어야 생명의 초월자가 돌아올 거라는 신관들의 말. 해답은 간단해요. 바로 정원에 있는 식물들이죠. 식물 속의 마력을 이용하면 암호가 풀리게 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요. 꽃 한 송이면 충분하니까. 마침 손에 들고 계신 것 같은데 주워보시겠어요? 감사해요. 고대어예요. 현대어로 해석하면 이렇게 되죠. 고결한 생명의 아름다운 희생만이 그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이다. 이게 암호의 답이었군요. 그러고 싶진 않아요. 당신은 꽤 흥미로운 존재인거려.
모르는 척 할 테니 어서 성소를 떠나세요. 여기서 일어난 모든 일을 잊고 새로운 삶을 살아요. 당신은 성소에 대해서 잘 아니 조용히 빠져나갈 수 있을 거예요. 속박은 풀어두고 갈게요. 바깥에 소란이 사그라들면 도망치세요. 그럼 이만.
신왕 폐하의 격리는 마쳤습니다, 왕자님. 암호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암호풀이는 성공했어요. 함께 보시죠.
이건 고대어로군요. 현대어로 해석하실 수 있으십니까?
고결한 생명의 아름다운 희생만이 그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의미예요.
고결한 생명의 희생?
고결한 생명의 희생이라니. 설마 목숨을 바쳐야 생명의 초월자를 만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아무래도 그런 의미겠죠. 그것도 평범한 인간이 아니라 고귀한 자. 최소한 레프, 그 중에서도 레프 기사의 목숨을 바쳐야만 초월자를 만날 수 있다는 뜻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와서 그냥 돌아갈 순 없지 않나요? 폐하의 광증은 영원히 숨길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미 두 분이 자리를 비웠다는 사실도 알려졌을 거예요. 결정하시죠. 어느 쪽이 폐하를 위해 희생하시겠어요?
에드바르님?
고결한 자라. 어린 나이에 폐하의 총애를 받아 왕실 기사가 된 자 정도면 충분하지 않겠나?
그러는 에드바르님이야말로 고결한 자에 더 가깝지 않습니까? 뼈대 깊은 기사 집안에서 태어나 대대로 신왕 폐하를 모시고 있지 않습니까?
워워, 그건 내 의지가 아니야. 그저 가업이라는 압박에 등 떠밀린 거지. 후배 기사에게 검을 들이미는 고결한 기사가 세상 어디 있겠어? 응? 초월자도 이런 놈의 목숨은 바라지도 않을 거야.
집에 어린 동생들이 있습니다. 제가 없으면 당장 굶어 죽을 수도 있는 그 아이들을 두고 저 혼자 갈 순 없습니다. 저는 안 됩니다.
내 아내와 아이들은 어떻고, 유엘. 저건 푸른 날개. 우든레프 녀석들이 어떻게 여기에 온 거지?
무장은 하지 않았습니다. 인원도 소수고요. 무력 행사가 목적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긴장 놓지 말고 가보자고.
무슨 일이십니까? 당신들은 하이레프의 기사들! 반신반의했는데 여기 있다는 말이 정말 맞았군요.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어떻게 안 거지? 정보가 샌 건가?
우선은 장단을 맞춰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연유로 신앙 폐하를 뵙고자 하시는 겁니까?
<laughs> 검을 거둬주시지요. 저희는 타 종족을 교화해야 한다는 저희의 판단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하이레프 여러분과 뜻을 함께하고자 찾아오게 된 겁니다.
우든레프에서 하이레프로 전향하겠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러길래 처음부터 선택 잘하지 그랬어.
저희가 부족했던 탓이죠. 하지만 과거의 과오를 깨달은 지금은 옳은 길을 걷고자 합니다. 신앙 폐하께 다시 충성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누가 봐도 레프로서의 마력을 잃어 그걸 되찾고자 하는 걸로 보입니다만.
우든레프 내부의 분열이라는 게 이런 거였군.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고 또 자기 종족으로부터 도망치는 꼴이 우습기 짝이 없네. 뭐 어때? 지금 우리에겐 둘도 없는 기회인데.
기회 말입니까? 아,
맞아, 유엘. 고귀한 자가 꼭 레프 기사가 아니어도 되잖나. 레프라면 충분히 고귀하고도 남지. 그래, 그러면 하나만 묻지. 너희는 신왕 폐하를 위해 목숨까지 바칠 수 있나?
물론입니다. 왕을 위해 죽는 것, 그것이 충성 아니겠습니까? 얼마든지 바칠 수 있습니다.
그거 고맙군. 그럼 자네의 생명 고맙게 받아가도록 하지.
네? 무슨 말씀이십니까? 왜 검을 뽑으시는지...
신왕 폐하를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 그럼 바치라는 거야. 지금 당장.
지금 당장이요? 아니 왜 이러시는 겁니까? 저를 죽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
걱정 마. 자네의 희생은 신왕 폐하께 큰 도움이 될 거야.
신앙 폐하는 어디 계십니까? 폐하를 뵙게 해주십시오.
뭐 하나, 유엘?
미안하지만 우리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서요. 여기서 죽어주셔야겠습니다. 이런...
전투 태세를 갖춰! 맞서 싸운다!
제정신이야? 상대는 애인 기사단의 기사라고!
저들이 공격해와요! 모두 도망쳐요!
잠깐, 유엘. 생각해봐. 우리가 꼭 지금 가야 할까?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가서 신앙 폐하를 막아야...
탈출하신 신왕 폐하께서 지금 뭘 하고 계실까? 분명 그 멍청한 우든레프 무리를 만나 마력을 흡수하고 계실 거야. 우리가 가봐야 할 수 있는 것도 없다고.
하지만 그래서 어쩌자는 겁니까? 신앙 폐하를 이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글쎄, 신왕? 적도 아군도 평생을 충성한 근위기사도 알아보지 못하는 저 괴물을 신왕이라고 할 수 있나?
당신...
생각해봐. 우든레프를 처리하고 신왕을 데려온다고 하면 그 다음은 결국 신왕을 치료하려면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해. 정말 희생할 수 있겠어? 난 싫어.
그래서 어쩌자는 겁니까?
난 여기서 도망치겠어. 지금이 절호의 기회야. 우리는 정체를 숨기고 들어왔으니 나중에 와서 조사를 한다고 해도 들킬 걱정 없어. 성소에 불이라도 지르면 간단해. 우리의 흔적은 지워지고 신왕을 폭주시킨 범인은 바로 우든레프가 될 거야. 네가 도망치기 싫다면 뭐 말리진 않겠어. 하지만 난 떠날 거다. 여기 이대로 있다간 괴물이 되어버린 신왕에게 죽을 게 분명하니까.
이건... 신왕 폐하, 접니다. 유엘입니다. 우든레프의 마력으로 인해 한층 강해졌어. 내 힘으로 폐하를 진정시킬 수 있을까? 뭐지? 이 불길은? 성소에 갑자기 이게 무슨... 설마... 에드바르, 결국 불을 지른 건가? 잠깐, 저게 뭐지? 성소의 식물에 마력이 담겨 있다고 했지. 설마 그 마력을 흡수해서 점점 더 괴물이... 폐하가 완전히 괴물이 되어버렸어. 어떻게 하지? 나는 괴물한테 가만히 당할 수는 없잖아. 난 살아남아야만 해. 아니면 내 동생들은... 살려주세요, 폐하. 접니다. 유엘이에요. 괴물이 알아들을 리가 없지. <laughs> 멍청한 짓을 했어. 나도 도망쳤어야 했는데. 제발 살려줘. 난 겨우 이런 곳에서 죽을 수 없! 제발 살려줘. 난 겨우 이런 곳에서 죽을 수 없!
왕자님? 살아계셨군요.
아쉽나요? 죽기를 바랐을 텐데 말이죠.
아닙니다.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그런데 어디 계셨던 겁니까? 아까부터 보이질 않아서 한참 찾았습니다만.
확인을 하고 있었어요.
네? 뭘 말입니까?
과연 누가 고귀한 생명인지 말이에요. 생명의 초월자가 특별히 여길 정도로 고귀한 생명이 여기에 있을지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아쉽게도 없더군요. 결국 자신의 목숨이 가장 소중할 뿐 무언가를 위해 생명을 내어줄 정도의 각오가 있는 자는 없었어요.
하지만 누구나 자신의 목숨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래요. 하지만 그건 내가 원하는 존재가 아니야. 당신들 누구에게도 생명의 초월자를 불러낼 자격이 없었어.
무슨... 대체 뭐지? 설마 왕자 당신이 생명의 초월자였다고? 대체 언제, 어떻게 초월자가 된 거야?
생명의 균형이 무너지면 생명의 초월자가 등장하는 법. 전쟁이 일어났을 때 나는 이미 초월자가 되었다. 아니, 전쟁을 일으켰을 때라고 해야 할까?
전쟁은 신왕이 광증으로 인해 일으킨... 설마...
생명의 초월자가 된다면 조금은 다른 게 보일 줄 알았지. 하지만 아니더군. 그 오만한 하이레프도 자신은 다르다고 주장하는 우든레프도 똑같아.
살려주십시오.
대부분의 생명에는 가치가 없다. 너 역시 마찬가지야. 고생 많으셨어요, 에드바르. 안녕히 주무시길.
겨우 정신을 차렸을 때 눈앞에는 참상이 펼쳐져 있었다. 나의 모든 것이었던 성소가 불꽃이 되어 흩어져 버렸다. 나는 재투성이가 된 길을 기어 제단으로 갔다. 빈 제단. 여전히 생명의 초월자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럼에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 차가운 제단에 비는 것뿐이다. 내가 아는 유일한 신에게 기도를. 생명의 초월자님, 제 목소리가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 기도합니다. 제 비천한 생명을 바칠 테니 성소를 원래대로 돌려줘.